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7절과 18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에서는 야고보 장로님께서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참 지혜와 총명이라는 것은 단순히 머리가 남들보다 뛰어나다, 이해력이 뛰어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참된 지혜와 총명의 핵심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귀 기울여 그 말씀의 교훈을 준행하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지혜이고 총명함입니다. 따라서 지혜와 총명이 있다라고 자랑한다면 반드시 선한 행실로서 지혜의 그 온유함을 가지고, 이 온유함이라는 표현 자체가 성격상, 기질상 부드러움을 말하기보다 말씀에 대한 태도를 가리켜요. 말씀 앞에 겸손히 꺾일 수 있는 태도, 이게 바로 온유함입니다. 그 지혜의 온유함으로 참 지혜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일지라. 하지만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 이 시기가 다툼을 불러일으키잖아요. 다른 사람에 대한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자랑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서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려고 하고 총명을 자랑하려고 하고, 이것은 거짓말하는 것에 불과하다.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는 것에 불과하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지혜는 자기가 아무리 남들보다 지혜롭다, 총명하다 해도 이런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라 땅 위의 것이다. 이 세상에 속한 것이고 정욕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귀신의 것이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혼란과 모든 악한 일, 이 시기와 다툼이 있다 하면 분열이 일어나잖아요. 당연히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죠. 모든 악한 일들이 일어날 뿐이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마음이 솔로몬처럼 지혜로워서 그건 참 지혜가 아니라는 거죠. 앞서 말한 것처럼 이 세상에 속한 지혜, 정욕에서 나온 것, 마귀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참된 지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다.
말씀 앞에 겸손하게 꺾이는 태도에 있다 했잖아요. 그 특징이 17절을 보시면 첫째로 성결하다. 성결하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 앞에 꺾이는 것이기 때문에 진짜 위로부터 오는 지혜라면 거룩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화평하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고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바름이 나타나는, 화평이 나타나는 모습이다. 그래서 관용할 줄 알고 또 너그럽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 편견, 거짓됨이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너그러운데 편파적으로 너그러울 수 있거든요. 자기 마음에 들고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너그러울 수 있고 그런 사람들 편에만 설 수 있거든요. 참 지혜는 그런 편견이 없다, 거짓이 없다. 그래서 이 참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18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하늘의 지혜, 신령한 지혜를 갖고 있는 이들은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 안에서 화평케 하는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이들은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둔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우리의 자랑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꺾일 수 있는 태도, 이것을 온유함이라고 제대로 이해를 하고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고 그것이 참된 지혜의 모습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는 모습으로 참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우리가 얻고 그 지혜로 사람들 사이에 생명이 흘러가게 하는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지혜와 총명을 자랑하지만 시기하고 다툰다면 그것은 이 세상의 것이요, 정욕에서 나온 것이요, 귀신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악한 일들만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참된 지혜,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 앞에 납작하게 엎드릴 줄 알고 화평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둔다는 것을 기억하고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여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주님의 평화가, 화평이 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